춘천시, 전국 최초 에너지화폐 도입한다. 춘천시는 십사일 기자회견에서 에너지화폐를 도입하겠다고 밝혔다. 춘천시는 과도한 화석연료 사용에 따른 온실가스 증가와 지구온난화 문제는 시민의 일상생활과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춘천시 정부는 지속가능한 도시 발전 전략의 하나로 신재생에너지 기반을 갖추는 에너지혁신도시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앞으로 사 년간 오백억 원의 사업비를 투자하여 해당 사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라고 밝혔다. 스마트 에너지 시티 조성. 춘천시 정부는 지난해 정부가 공모한 신재생에너지 생산, 에너지 효율화 고도화 사업에 선정, 올해 국비 등 백십억 원을 들여 스마트 에너지 시티 조성 사업을 추진한다. 이 사업은 블록체인, 가상화폐 보안기술을 기반으로 가상발전소와 개인 간거래 비즈니스 등이 가능하도록 하여 새로운 에너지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공공시설 태양광발전소 설치를 더 늘리고 에너지 소비가 많은 기존 가로등을 엘이디, 엘이디 등으로 전면 교체합니다. 태양광 발전을 통하여 연간 이천오백 엠더블유에이치 전력이 생산되고 가로등 교체로 사천오백 엠더블유에이치의 전기를 아낄 수 있습니다. 이는 이천 세대의 일 년간 전력 사용량에 해당합니다. 금액으로는 연 십억여 원의 수익을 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삼천백여 톤의 온실가스 감축 효과로 탄소 배출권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동산면 주민들이 운영하는 이 메가와트급 태양광 발전소가 올해 준공되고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사업으로 오백사십 개 주택의 태양광 설치가 이루어집니다. 서면 현암, 금설리 일원 주택의 에너지 공급 방식을 태양광, 지열 등으로 바꾸는 에너지 자립마을은 매년 국비, 시자체 사업을 통하여 지속적으로 늘려나가겠습니다. 지역 내 유통에너지화폐 발행. 블록체인 기반 에너지혁신도시 구축 사업으로 창출되는 연 십억여 원의 자주 재원으로 에너지 화폐를 발행합니다. 에너지 화폐는 제로에너지 주택을 건축하거나 태양광 등 신재생에너지를 설치하는 단독, 공동주택의 연단위로 가상화폐를 지급하는 것으로 전국에서 처음 도입하는 것입니다. 신, 개축 때 비용 부담이 큰 제로에너지 주택 활성화 유도를 위하여 관련 조례를 제정, 설치 비용을 지원하겠습니다. 지역 내 가맹점을 구축하여 식당, 마트 등에서 실제 현금과 같이 쓸 수 있고 지방세, 주차료 등 공공요금도 납부할 수 있는 지역화폐 기능을 합니다. 시정부는 에너지 자립도를 높이는 사업을 통하여 재원을 사십억 원대로 늘리겠습니다. 에너지 화폐가 자리를 잡으면 지역 자생경제의 한 축이 될 것입니다. 시민이 에너지를 만드는 도시.
시민이 에너지협동조합을 결성하여 햇빛발전소 건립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민햇빛발전소는 시민들이 출자를 하여 협동조합을 만들고 공공기관 건물, 부지 등을 저렴하게 임대하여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하는 시민 주도형 에너지 사업입니다. 시정부는 기술, 행정, 자금 등 일련의 조합 설립과 사업을 지원하는 관련 조례를 제정하겠습니다. 메트로타임즈 정순화 기자.